안녕하세요, 샤로입니다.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. 예, 요건 어제 야상으로 상차해 놓은 거, 어, 블럭 블럭 상차했고, 네 팔레트, 어, 중량은 칠 톤 오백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갖고 요거는 이천 설성 가는 거고, 요거는 지금 뭐 집중하중 제품이기 때문에 어, 뒷바퀴 위에다가 이렇게 총 네 개 이렇게 상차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블럭은 뭐 조각조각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아대를 사용해 갖고 좌우로 로프 두 개 이렇게 간단하게 결박하고 갑니다. 이천 설성에 물건 하차하고 뭐 그쪽에서 일을 봐야 되는데, 어, 요새 뭐 알다시피 일 상황이 썩 좋은 상황은 안 돼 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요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이천 설성에 물건 하차하고 대기 한 시간 반 만에 음, 당착 잡아갖고 물건 상차러 갑니다. 이천 장원에서 안성 죽산 갑니다. 품목은 유로폼 음, 가설재예요. 뭐 중량은 뭐 축짐이라 그래도 뭐 한 칠, 팔 톤 정도 나갈 것 같긴 하네요. 음. 아무튼 이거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이천 장원에서 안성 죽산 가설재 물건 상차 끝냈습니다. 유로폼이라 그랬는데 잭서포트네요. 아, 이거 무게가 꽤 나가요. 음, 좀 많이 무겁습니다 이거. 그래갖고 지금 가변축 내리고 어, 이렇게 했고, 지금 로프 lashing은 팔 미터짜리 총 네 개 쳤습니다. 지금 세 줄 실어갖고 앞에 하나씩, 그 다음에 맨 뒤에는 두 개. 저는 항상 맨 뒤에는 항상 두 개씩 쳐요. 이렇게. 음, 이렇게 간단하게 결박하고 갑니다. 출발할게요. 이천 장원에서 안성 죽산 잭서포트 물건 상차 끝내고 lashing 끝내고 출발했습니다. 상하차지 거리는 이십삼 킬로미터, 소요시간은 이십육 분 나오네요. 어, 잭서포트 이거 중량이 꽤 나가요. 지금 뭐 총중량 십 톤 정도 어, 얘기하네요. 음. 아까 원래는 저기 평택 포승 가는 거를 하나 잡았었는데 중량이 뭐 십일 톤? 십일 톤, 십이 톤 얘기하고 그거 뺐는데, 에휴, 그나마 이거 뭐 가까운 거리니까 그냥 뭐 어느 정도 위안 삼고 갑니다. 예, 그래갖고 뭐 도착하자마자 하차도 바로 해준다 그래갖고 일단은 가고 있어요. 음.
아, 오늘은 이거 금요일인데 일 상황이 이렇게 썩 좋지 못하네요. 지금 뭐 오더 건수도 뭐 한 이천삼백 건? 뭐 최고 피크 시간대도 그 이상 올라가진 않더라고요, 일이. 음. 봐서 뭐 이거 당창 하나 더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요 부지런히 가서 물건 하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안성 죽산에 물건 하차하고 점심 먹고 대기 한 세 시간 했네요. <laughs> 대기 세 시간 만에 지금 야상 하나 잡아갖고 물건 상차하러 갑니다. 안성 양성에서 경기도 광주 갑니다. 품목은 펜스 자재 판넬 파이프. 그래갖고 오 톤 단발이짐이에요. 예, 그래갖고 배차가 두 개 올라왔었나봐요. 오 톤 축차, 그다음에 오 톤 단발이. 그래갖고 오 톤 축차는 뭐 배차가 먼저 되고 오 톤 단발이 잡아갖고 가요. 예, 운임 만 원 차이 나네, 만 원. 음. 와, 지금 뭐 중간중간에 뭐 야상 한 두 개 정도 잡았었는데 뭐 불러 올라오길래 뭐 풀축 찾길래 잡아갖고 물어보니까 뭐 십이 톤, 십사 톤 뭐 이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거 걸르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 음. 내일 또 개인적으로 볼 일이 있어갖고 멀리 가는 야상은 못 잡고 요 차고지 근처로 해갖고 갑니다. 아무튼 요 부지런히 가서 물건 상차하고 영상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안성 양성에서 경기도 광주 펜스 자재 물건 상차 끝냈습니다. 아, 짐이 좀 난잡해요. 예. 갖고 지금 뭐 오 톤 축차 배차 하나, 오 톤 단발이 배차 하나인데 짐이 좀 많이 좀 사납습니다. 이거 제대로 좀 정리돼서 상차된 게 아니라 막 갖다 실었어요 지금. 그래갖고 밑에 그냥 요거 철제 펜스 요 깔고 그 위에다가 저거 클램프 막 올리고 막 이래갖고 음, 별로네요. 음. 그래갖고 지금 짐 중량은 한 오 톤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가변축 내리고 갈 거예요. 어, 가변축 내리고 갈 거고, 어, 여기 앞에 팔레트로 쌓여져 있는데 클램프가 요거 wrapping이 안 돼 있어요. 그래갖고 요거는 망 씌우고 로프 이렇게 두 개 쳤어요. 떨어지지 않게. 그리고 요거 이제 단관 파이프 요것도 이제 하나 잡아주고, 요거는 지금 펜스가 단면이 날카로워요. 그래갖고 요 단프라 박스 요거 개 갖고 로프 쓸려서 꺾이지 않게 이렇게 결박하고 갑니다. 출발할게요. 안성 양성에서 경기도 광주 펜스 물건 상차 끝내고 라이싱 끝내고 출발했습니다.
상하차지 거리는 칠십 킬로미터. 요건 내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차이고요. 펜스, 여기 업체가 전에 그 플라스틱 펜스 방음판 그거 취급하는 업체인데 지금 보니까 뭐 철제 펜스 요것도 같이 취급을 하네요. 예. 그래갖고 이거 공사 현장에 그 둘르는 펜스 그런 종류인데, 이게 원래 짐이 이렇게 지저분한 짐은 아닌데 여기 지금 뭐 중고로 이렇게 들여와갖고 렌탈 나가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짐이 지금 뭐 제대로 잘 짜여졌으면 참 좋은 짐인데 지금 본의 아니게 지금 뒷짐이 됐어요. 지금 뭐 별로 상태가 안 좋아갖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짐 무게는 많이 안 나가는데 그냥 가변축 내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음, 그렇고, 와, 오늘은 뭐 금요일인데 일이 또 너무 없더라고요. 예, 지금 뭐 오늘 피크 때 전국 건수가 한 이천 건 조금 넘어갔었나? 이천삼백 건? 이천이백 건? 뭐 그 정도? 그러니까 뭐 평상시에 올라오는 콜수보다도 적었죠. 예, 그래갖고 뭐 웬만하면 당착 하나 더 하고 야상 잡았으면 참 좋은 건데 뭐 내 입맛대로 안 되네요. 음. 그리고 여기 와서 보니까 지금 뭐 상차로 들어와 보니까 앞에 먼저 구센 차량인가? 예, 구 점 오 톤 증톤한 차 와갖고 파이프, 아시바 파이프 종류 거의 안골대 높이까지 쌓고 가더라고요. 예, 대략 뭐 한 십몇 톤 정도 중량 되는 것 같은데, 예, 그나마도 돈만은 덜 받고 조금 가볍게 하는 게 나은 것 같네요. 그냥 <laughs> 별로 이것도 썩 좋은 짐은 아니지만. 음. 아무튼 오늘은 뭐 당착 하나 야상 하나 해서 퇴근해 봅니다. 음. 이렇게 힘든 시기에 일들 하시느냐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즐거운 주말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